안녕하세요. 안공TV 안공입니다. 오늘은 대전 중구 대흥동 대로변에 접해있는 나대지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나대지가 오늘 매물입니다. 대지는 795제곱미터, 약 240평 정도가 되고요. 그리고 30m, 8m 도로에 접해있는 코너 각지입니다. 이 매물의 좀 특이한 점은 준주거 지역이에요. 준주거 지역이 일반적인 경우에는 건폐율이 60%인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준주거 지역이면서 방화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80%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 상업지역과 같은 건폐율을 가지고 있고요. 이제 다른 준주거 지역보다는 20%가 더 확보되는 거기 때문에 토지의 효율이 더 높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용적률은 400%고요. 이 토지의 뒤쪽으로 자이아파트가 있습니다. 그 자이아파트의 뒤쪽으로는 대흥 2구역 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. 이건 1278세대가 들어오고요. 시공사는 KCC입니다. 대흥 2구역은 대전고, 대전중, 대흥초가 바로 인접해 있고 2호선 트램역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입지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그 건너편으로는 대흥 1구역 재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아파트가 계속 들어오면 인구 유입이 많이 될 거고, 그럼 자연스럽게 상가의 수요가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주변을 한번 가보면 좀 노후된 건물들이 많이 있고 상가 건물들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상가 건물들이 들어오면은 임대가 더 잘 되겠죠. 클리닉 건물이 들어오면 좀 잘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주변에 그 요양원 같은 것들은 많이 있는데 일반 병원이 별로 없습니다. 매매 금액은 38억 5천만 원이고요. 평당 약 1,600만 원 정도 됩니다. 빠른 계약이 진행이 되면 조절이 더 가능하다고 하십니다. 오늘 촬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